토요일 날부터 새기 시작했거든요.
토요일 날부터요?
네, 토요일 12시부터 새기 시작했는데 그때 물 셀 때 4층에서 세탁기를 돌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소리가 엄청 요란스럽게 나면서 뭐가 빨려 들어가는 소리? 세탁, 뭐 청소기 빨려 들어가는 소리 막 그런 소리 있잖아요.
그래요? 4층 있어요?
예, 4층.
4층 뭐 1호 라인, 1호예요?
예.
자, 여기는 에버빌 7차 A동 계량기고요. 지금 10분, 잠근 지 10분 정도 됐습니다. 자, 계량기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잠시만, 네, 틀어하면 틀어요. 자, 틀어주세요. 이상 없어요. 공동배관 누수는 없어요. 오케이. 자, 3층에서 싱크볼에 물을 가득 채운 상태에서 이제 내릴 겁니다. 10초 있다 내리랬으니까 곧 내릴 거예요. 떨어진다, 떨어져. 떨어진다. 떨어지죠?
예.
자, 위에 깠는데 위에는 괜찮고 밑에 여기가 지금 젖었네. 자, 301호 사모님이 지금 올라가셨고 10초 후에 싱크볼에서 물 받은 거 지금 내릴 겁니다. 501호에서 물 내립니다. 내린 것 같아요. 네, 물 떨어지네요. 물이 뚝뚝 떨어지네. 오케이. 지금 여기 배관은 지금 여기서 45도 서서 여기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 또 45도 꺾인 부분. 아마 그쪽에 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아니에요. 아까 여기는 다 젖어 있었는데 이런 데가 다 젖어 있었는데 여기가 아니고 싱크대 이거 하부장 뜯어야 돼요.
자, 배관이 여기서 45도 꺾어가지고 지금 중간인데 원래 저기서 작업을 했다가 일자로 내려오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또 꺾었어, 배관을. 꺾어갖고 지금 하부장 옆에 하나 뜯었는데 뜯은 거 옆에서 이게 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새는 부위가 아마도 이 부분쯤 돼. 그래서 이걸 다 뜯어야 돼, 지금. 그러니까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야, 심각하네.
이거 공사를 한 번도 안 했나?
네.
자, 이게 열십자를 잘라놨어.
여기 공사 한 번도 안 했어요?
네.
근데 여기 열십자로,
자, 배관을 지금, 빼.
아, 이거 빼고 찍어, 빼고.
폼으로 막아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해봐. 이 상태로 지금 마무리를 해놔가지고. 자,
됐어?
자, 배관을 이렇게 잘라놨어요. 세상에
밑에를 찍어야 돼, 밑에를.
하나도 다 있는데.
이렇게 해놓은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게 물이 언제부터 샌다고 몰라도 뭐 예전부터 샌 거예요, 이거는.
근데 왜 오래전부터 냄새가.
자, 501호에서 싱크볼에 물 받은 상태에서 자, 물 내립니다. 저 3층의 누수 통수 테스트 합니다, 지금. 예, 다 내려갔습니다.
5층에서 물 받아서 싱크대로 좀 내려가고 있어요.
물이 샜으면은.
자, 저 위에도 마무리 해드렸고요. 여기도 마무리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마무리 되었습니다. 마무리 됐죠?
네, 감사합니다.
네.